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오늘 한솜에서 새로운 플래그십 이천이십사 아르떼 백이십오가 출시되었는데요. 자, 이 귀엽고 깜찍하고 옵션 많은 이쁜 차량을 한번 직접 조립해보고 시동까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떼 백이십오 같은 경우는 총 다섯 가지 색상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아르떼 백이십오는 레드 컬러와 아이보리 색상, 그리고 청색과 블랙, 그리고 민트 색상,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옵션에서 티씨에스가 추가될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이십오 안전을 위해서 티씨에스를 노래를 하는데요. 자, 백이십오에도 TCS, track control system이죠. 티씨에스가 적용됐고, 역시 에이디비 백이십오 같은 스펙, 앞뒤 에이비에스 연동 브레이크, 이 채널 에이비에스, 엘이디 라이트와 아이들링 스탑 on/off까지 전부 다 기본 옵션으로 장착됐습니다. 그리고 가끔 안 들어가 있는 비상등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엘이디 계기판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천이십사 년 아르떼 백이십오를 직접 조립해보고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한솜 아르떼 백이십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르떼 백이십오 이천이십사 년식 과연 실제 판매되는 상용 모델은 어떻게, 어떤 디테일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가운데에 한솜 로고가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라이트는 엘이디로 이렇게 적용되었습니다. 한솜 로고가 들어가고요. 데이라이트, 이 채널 에이비에스와 티씨에스 기본 모드로 들어가고요. 엘이디 깜빡이, 티씨에스 on/off 스위치와 아이들링 on/off 스위치가 작동됩니다. 유에스비가 들어가고요. 컵홀더, 배터리 케이스는 이 밑부분, 이 고무와 이 고무를 뜯으면 나사 네 개의 피스를 뽑으시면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봉지걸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수납 공간, 반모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트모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넣어볼까요? 일반 클래식 헬멧이고요. 뭐 클래식 헬멧은 무난합니다. 그냥 바로 들어가고요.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주유구는 여기 들어가고요. 버전 코어 삼 점 영이 들어갑니다. 시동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시동성은 피씨엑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옵션 미쳤고요. 또 다른 숨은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플래그십 아르떼 백이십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트를 열 때는 키를 이렇게 바로 꼽아주시고요. 키를 시트 방향으로 푸시 누르지 마시고 꺾어만 주세요. 그냥 힘주지 말고 꺾어만 주시면 이렇게 시트가 열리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거울과 배터리, 오이쿠, 그리고 사용 설명서, 그리고 핸들 밸런스, 그리고 비상 공구까지 해서 이렇게 기본 세트가 구성되어 있고요. 거울과 핸들 밸런스 그리고 배터리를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떼 백이십오에 들어있는 비상 공구만 가지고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닫을 때는 항상 부드럽게 닫아주세요. 자, 아르떼 백이십오 배터리 케이스는요, 이 고무마개를 뜯고 이 네모 표시되어 있는 이 네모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제 곧 추운 겨울이 오잖아요. 배터리 정도는 단, 교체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잡아서 빼주시면 이렇게 배터리 케이스가 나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를 연결할 때는 플러스 먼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순으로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퓨즈박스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스캐너를 물릴 수 있는 스캐너 센서도 잭도 여기 바로 배치되어 있네요. 정비성은 굉장히 용이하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십이 볼트 십사 암페어가 들어가네요. 굉장히 큰 암페어가 들어가고요. 와, 확실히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서 그런지 배터리 용량도 굉장히 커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에이디비 백이십오가 십이 볼트 구 암페어가 들어가는데요. 그보다 훨씬 큰 십이 볼트 십사 암페어가 들어갑니다. 지금 배터리가 생각보다 커서 이 상태로 바로 눕히는 것보다 여기 탈부착이 간단한 퓨즈박스를 한번 뜯어서 이렇게 선 정리를 한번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공간을 확보하고 배터리를 장착하면 좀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를 정확히 눕혀 주시고요. 이렇게 플러스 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게끔 만들었고요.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순서는 플러스 먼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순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이너스 연결해 주시면 배터리 설치가 끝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A few moments later.
네, 이렇게 배터리 설치한 뒤에 케이스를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다시 조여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군데를 꼭 조여주신 다음에 고무마개를 다시 이렇게 당겨주시면 배터리 장착이 완료. 원래는 배터리를 장착하고 정상 작동하는지 키 세트부터 원래 돌려주셔야 맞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게 생략하고 키 키면 첫 시동이 걸립니다. 계기판은 새 차라 하더라도 일, 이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이 되어 있다고 표시가 되고요. 현재 시간, 라이트, 알피엠, 연료 게이지, 속도 게이지, 오, 온도 센서도 들어가 있네요. 기본적으로 수냉식이니까 당연하겠죠. 네, 그리고 총탄 키로수와 트립, 마일리지, TCS, 티씨에스입니다 여러분. 에이비에스 모듈까지 풀 옵션으로 현존하는 기술력이 거의 집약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추가가 된 이 밑에 데이라이트 미등이죠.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불을 끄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켜면 자, 기본 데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어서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으로 바이크를 볼 수 있습니다. 뒤에 테일등까지 느낌을 봤고요. 자, 비상등 한번 느낌 봐볼게요. 이렇게 시인성이 굉장히 밝고요. 앞에서 봤을 때 시인성은 이렇습니다. 거울을 장착해 볼 건데요. 왼쪽과 오른쪽, 왼쪽이 파란색, 오른쪽이 은색 거울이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이중나사로 되어 있는데요. 밑에 거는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잠기고요. 위에 거는 반대로 조여주시는 건데요. 이 백미러를 조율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참에 한번 타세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나사를 이렇게 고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백미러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네, 오른쪽으로 천천히. 그리고 포인트가 이 나사가 이렇게 위로 딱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살짝 내려주시고요. 안 되면 반대로 돌려주세요. 아래 나사하고 위 나사는 반대 방향입니다. 이렇게 해서 빠르게 슉슉. 네, 답답해서 제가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위에 이렇게 간격 유격을 뒀었잖아요. 이 유격을 반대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백미러 위치 높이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로 조여주시면 이렇게 꽉 고정이 됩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 두 개로 위아래를 잡아주시고 돌려주시는 게 가장 짱짱합니다. 네. 자, 이렇게 백미러 고정이 됐고요. 반대편 백미러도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minute, thirty-seven seconds later.
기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기름 주유구는 뒷시트를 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주유구 도망가지 말라고 임시 기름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잠가주고 닫아주고, 여기 보니까 봉지걸이도 이렇게 옵션으로 되어 있네요. 봉지걸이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키 켜고 브레이크 잡고 스타트. 과연? 와, 여러분 엔진 시동 소리 들었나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엔진 시동 한번만 걸어주시겠어요? 네, 굉장히 조용히 부드럽게 시동이 한 방에 잘 걸리네요. 켜진 상태입니다. 꺼진 상태는 빨간불이 들어오고요. 켜진 상태에서는 주황색 불이 들어오고요. 아이들링 스탑 off 스위치와 A 누르면 이렇게 아이들링 스탑, 꺼진 상태, 켜진 상태. 조리까지 시동까지 다 터뜨려 보았고요. 지금 현재 재밌는 기능을 하나 알게 됐는데요. 물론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겠지만 초보자분들 관점에서 이렇게 메인 스탠드를 세워놓고 티씨에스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엑셀을 당기면 이렇게 힘이 멋지게 받고요. 티씨에스를 켜버리면 여러분 봐보세요. 이렇게 찐빠 비슷하게 날 수 있습니다. 이건 찐빠가 아니라 track control system, 타이어가 떠있기 때문에 제동 장치를 막아버리는 겁니다. 바퀴가 뜨거나 헛바퀴가 돌 때 전원을 차단해서 안전하게 구동계를 차단해주는 역할이 track control system TCS 기능입니다. 도로에서는 당연히 티씨에스를 켜야겠죠. 메인 스탠드로 띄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찐빠 비슷하게 나는 거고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한 방에 착 펴지면 좋을 건데 반수동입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시트는 넓어서 두 사람이 앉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방금 아이들링 스탑 기능으로 장시간 엑셀링이 없자 자동으로 아이들링 스탑 기능이 작동되면서 시동이 꺼졌습니다. 다시 당겨 볼까요? 네, 바로 당기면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이게 아이들링 스탑 기능입니다. 방금 TCS 기능과 아이들링 스탑 기능 알려드렸고요. 이 자동 꺼지기 싫다, 그럼 idling stop을 off로 해주시면 계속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멋진 기능이 정말 많이 추가됐네요. 이게 클래식 스쿠터가 맞습니까? 대박입니다. 기본 엔진과 모듈 시스템 자체는 에이디비 백이십오 시스템 그대로 이식을 했고요. 느낌은 클래식 느낌에서 퀄리티를 굉장히 살렸습니다. 이 도장면과 이 마감 정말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솜은 베네트 백이십오, 에이디비 백이십오, 에이디비 삼오공, 뮤트 사백 모든 전자적인 장비와 기능들을 다 지금 투입하고 있고요. 가격까지 합리적이면서 에이에스까지 잘하고 있어서 향후 지난 이 년간 정말 멋진 서비스와 문제없이 대응을 해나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타세도 처음 아르떼를 보고 반대를, 극구 반대를 했지만 한솜의 기술력과 에이에스 능력 정말 안 믿을 수가 없게끔 이 년 동안 너무 멋지게 서비스를 해주셨습니다. 한솜 아르떼 백이십오 또 어떠한 파장을 기다릴지, 어떠한 파장을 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바이크는 타세, 한솜 아르떼 백이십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